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멤버십 가입과 구독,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작년 12월 초에 데려온 극락조 7개월 동안 키우다 보니까 너무 화분이 작고 쑥쑥 자라는 것 같아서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. 극락조는 이렇게 잎들이 양쪽 가로로 나란히 잎이 나온다고 해요. 여인초는 약간 둥그렇게 나오고요. 극락조를 키우다 보니까 물을 그렇게 싫어하는 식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큰 화분에 분갈이 좀 해주려고 하는데요. 흙배합은 상토 한 80%에 펄라이트 한 20% 정도만 섞었습니다. 밑에 마사토도 안 섞고요. 새순도 나와주면서 건강한 모습이었는데요. 와, 뿌리를 보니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<laughs> 화분이 작아서 그 밑으로 뱅뱅 돌면서 뿌리가 이렇게 굵게 자랐는데요. 아마도 꽤 오래도록 자란 묵은둥이인 것 같아요. 5년 이상 정도는 키워야 꽃을 피운다고 하는데 한 2년 정도 농장에서 키웠을까요? 저는 이거 공기 정화에도 좋지만 꽃이 너무 예쁘고 특이해서 키워보고 싶었던 거거든요. 극락조 구입하실 때는 꼭 직원분들한테 여쭤보세요. 꽃이 피는 극락조인지요? 안 피는 극락조도 있다고 합니다. 또 여인초하고 약간 또 차이도 있고요. 모양새도요. 너무 길어서 뿌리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. 가위질이 안 돼요. 워낙 도톰해서요. 상황 보고 자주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처음 키워보는 거라 좀 키우는 방법을 좀 알아봤습니다. 키우는 장소는 간접빛 장소에서 통풍 잘 되게 하고요. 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여름 직광은 피해줘야 된다고 합니다. 생육 온도는 18에서 25도가 좋고요. 월동 온도는 8도 이상을 유지해야 된다고 해요. 물주기는 봄, 가을엔 겉흙이 말랐을 때 주고요. 겨울엔 흙속까지 말랐을 때 주라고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7개월 동안 거실에서 키우면서 위턱이 살짝 말라 보였을 때마다 물을 듬뿍 줬습니다.
그래도 무탈하게 잘 자랐고요. 물을 많이 굶기면 잎이 건조해져서 잎 끝이 갈라지는 현상이 일어난대요. 너무 건조하면 물 분무를 잎에 자주 해줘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분무는 한 번도 안 해줬습니다. 물이 고프면 잎이 말린대요. 물을 좀 굶긴 적이 있는데 물을 좀 많이 굶겼더니 잎 끝이 약간 누렇게 갈변하더라고요. 그 뒤로 제 방법대로 그냥 위 턱이 조금 말랐을 때마다 듬뿍 줬습니다. 극락조와 여인초를 구분하는 방법은요. 극락조는 잎이 길고 폭이 좁으며 위로 곧게 자라며 짙은 녹색이며 추위와 건조도 강하고요. 여인초는 잎이 밝은 녹색이며 잎도 크고 잎 끝이 살짝 늘어지고 추위와 건조에 약하다고 합니다. 저는 똑같은 줄 알았어요. 같은 극락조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알아보니까 약간 다르고 잎 나오는 모양도 달랐습니다. 잘 키워서 꽃도 꼭 보고 싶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